똥냥이, 똥냥이 왜 나와보지도 않았어? 나 왔는데 왜 나와보지도 않았어? 왜? 잤어? 응. 엄마가 왔는데 나와보지도 않고 푹 잤어요? 에휴, 떨어져, 조심해. 떨어져, 떨어져, 조심해요. 똥냥이 조심해요. 음. 귀여워. 가지볶음, 카레 남은 거? 카레는 한 이, 삼 일 됐는데. 그리고 이거는 오징어 볶음이네요. 음. 그다음에 이거는 고추 튀각? 그쵸? 고추 부각인가? 튀각인가 부각인가? 그거고요. 그다음에 돼지고기 김치찌개? 김치찜? 어, 돼지고기 김치찜.
이름은 지난 이십육 년 동안 박봉고였습니다. 고교 시절 혜성같이 등장했지만 이천십 년 광저우 아시안게임 직전 햄스트링을 다친 뒤 오랜 암흑기를 겪었습니다. 어두운 터널의 끝에서 두 가지 결단을 내렸습니다. 먼저 주 종목을 사백 미터에서 이백 미터로 전환했고 이름도 봉황봉, 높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혹시 큰 빨대 하나만 주실 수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스타벅스에서 아보카도 blended 사고 가고 있어요. 아, 너무 피곤하고 몸이 안 좋은, 아니, 몸이 안 좋진 않고 <laughs> 엄청 피곤하네요. 방송 켜야 되는데, 아, 지금 아홉 시 반 넘어가지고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국방부 검찰단이 수사하는 게 적절하지 않다는 판단에서입니다.
독립수사단은 국방부 장관의 수사 지휘를 받지 않고 독립적이고 독자적으로 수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동냥아, 피곤해?
독립수사단은 육군과 기무사 출신이 아닌 군 검사들로 구성되며 수사 중엔 진행 상황을 보고하지 않고 지휘 역시 받지 않습니다.
졸려? 깍! 깍!
또 민간인 신분이 된 관련자 조사를 위해 검찰이나 외부 인사가 수사단에 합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수사 대상에는 기무사의 세월호 유족 사찰 의혹도 둔 상황에서 탄핵 결정 이후 결과에 불복한 시위대가 청와대 점거를 시도할 것으로 보고 위수령 발령과 계엄 선포를 검토한 내부 문건을 작성했고 최근 이 내용이 공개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유호윤입니다.
응!
문 대통령의 특별 지시로 구성되는 독립수사단과 관련해 송영무 국방장관이 최대한 빨리 수사단장을 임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무사는 독립수사단의 수사에 적극적으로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악수, 악수.
서지.
오늘은 된장찌개랑 어제 먹었던 김치찜, 그리고 카레 남은 거, 오징어. 똑같아요. 가지 볶음? 그다음에 이거. 밥에다가 후리카케 뿌렸고요. 밥이 안 돼 있어가지고 밥 하느라고 삼십 분 넘게 티비 보면서 기다렸어요. 많이 부어있네. <laughs> 어, 오늘은 쉬는 날인데, 방송 쉬는 날이고, 오늘은 이따가 부모님 퇴근하시고 같이 코스트코 가기로 했어요. 어, 코스트코 오랜만에 구경도 하고 뭐 사올 거 있으면 사오려고요. 네. 똥냥이, 꾹꾹이.
왜, 왜 어디가? 응, 아파. 응, 어, 아파. 에, 에. 맞아, 맞아. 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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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어, 아파.
우리가 질병이 생기기 시작을 할 때 몸속 수분이 마르기 시작을 하면, 건조해지기 시작을 하게 되면 또 질병이.